자, 직선의 평행과 수직 L1 직선이 있고 L2가 있어. 자, 얘 방향 벡터는 U1 벡터는 뭐니? A1, B1, C1인 거고 U2 벡터는 L2의 방향 벡터 U2 벡터는 A2, B2, C2야. 그럼 뭐 두 직선이 평행하다? 그럼 뭐가 평행하다? U1 벡터와 평행하다. U2 벡터가 평행하다. 직선이 평행하다는 얘기는 직선의 모든 방향은, 모든 위치 관계는 누가 결정을 해? 방향 벡터 결정을 해. 따라서 어떻게 써야 돼? U2 벡터가 U1 벡터의 실수배, T배 이렇게 쓰면 되겠네. 평행은 무조건 실수배. 자, 두 직선이 수직이다. 수직? 수직은 뭐야? U1 벡터랑 U2 벡터가 수직이 되는 거지? 직선의 위치 관계는 방향 벡터 결정을 해. 방향 벡터 결정을 해. 자, 뭘 이용하자. 수직은 뭘 이용해? 내적 U1 벡터, 내적 U2 벡터는 얼마? 0. 이렇게. 끝.